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 누군가가 아, 나에게 아주 멋진 새 집을 선물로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멋진 새 집에 내가 들어가서 산다. 아, 그런데 막상 이제 처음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아직 그 집에 좀 낯설기 때문에 좀 불편한 것도 있죠. 뭐, 어, 이 집의 구조를 다 모르기 때문에 어, 전등이 어디 있는지 또 창고는 얼마나 넓은지 잘 모르니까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살다 보면 그 집에 적응이 되고 집을 잘 알면 그 집에서 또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정말 멋진 새 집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어, 그 집안에는 모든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다 갖추어져 있고, 우린 그곳에서 얼마든지 그 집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안에서 구원의 즐거움과 참된 어, 만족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처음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직 낯설고 어려우니까 그 기쁨과 그 구원의 즐거움을 다 누릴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구원의 새 집에 들어가서 그 안방의 그 따뜻함과 그 어, 욕조 안에서 그 포근하게 그 어떤 목욕을 한다든지 샤워를 한다든지 그 주방에 많은 그 요리들을 음식 그 하면서 맛있는 걸 즐겨야 되는데, 여전히 현관문 앞에 앉아가지고 그냥 감탄만 하고 있고, 아, 좋, 좋구나 그렇게만 하고 있으면 이 집을 선물하신 하나님의 마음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자, 여러분 어떻죠? 구원이라는 그 새 집에 들어가서 안방에도 들어가 보고 그, 어, 침실에도 한번 누워보고 그 욕조에 몸을 담그기도 하고 그 주방에서 맛있는 요리를 하면서 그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현관문 앞에 앉아가지고 그냥 와 좋네 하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구원의 선물을 온전히 누리면서 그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목록은요, 단순한 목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이 백성들에게 이 지역을 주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누구에게요? 약 사백사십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때는 아브라함에게 어떤 구체적으로 그 지명을 알려주진 않았어요. 그냥 내가 인도하는 대로 가라라고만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 땅이 어떤 곳인지 전혀 몰랐어요. 그리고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 복된 땅이라는 것만 알았어요. 그리고 모세 인도를 받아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그 땅에 대해서 이제는 구체적인 지명까지 알려주면서 너희들이 살 집은 주소가 이렇게 이렇게 돼 라고 하면서 집을 다 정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 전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계획이 드디어 이루어진 것이죠. 내 눈앞에 현실이 된 겁니다. 소망을 가지고 늘 꿈꿔왔던 그 집, 그 땅을 내가 이제 얻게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선물, 귀한 선물을 이제 이 유다 백성들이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물과 복의 목록은요, 유다 지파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복의 목록들이 이 성경 안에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대표적인 복이 뭡니까? 바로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나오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죠. 우리 오 시간에 우리 쭉 에베소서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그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뭡니까? 바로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건짐받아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구원의 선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귀하고 놀라운 영적인 복은 없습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어요. 여러분, 이 놀라운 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복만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이 성경 안에 보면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들어주신다 라는 약속된 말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 그 복의 목록이요 선물의 목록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이런 기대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것을 우리는 믿고 기대하면서 소망 중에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가 되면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때가 되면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의 삶에 그 놀라운 복이 나타나는, 오늘 본문에 나서 보이는 것처럼 정말 구체적인 지명과 실질적인 그 땅의 이름들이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현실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 말하는 주의 생각, 누구를 향한 주의 생각이죠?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수가 얼마나 보배롭고 많다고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혹시 장기나 바둑을 두시는 분들은 어, 수를 잘 읽는다라는 말을 이해하시죠? 예, 내가 이렇게 두면 상대방이 어떻게 둘 것이다 라는 것을 읽는 것을 수를 읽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고수들은요, 수를 몇십 배 앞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전혀 나를 이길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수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보배롭다, 얼마나 아름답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또 수가 많다, 몇 수 앞으로 내다보시는 거예요. 그런 수를 내다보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야, 이게 나의 복이 된지 모르겠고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지 모르겠는데 계속 하나님 인도를 따라가보다 보면 아, 역시 하나님이야. 역시 하나님 좋으신 분이야. 역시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정말 좋은 선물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또 심지어는 정말 삶의 깊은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 것 같아 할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여전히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백삼십 년 만에 그 계획을 이루신 것처럼 나를 향한 그 계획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겠죠. 하나님 나에게 어떤 선물을 주실지 기대하게 되겠죠. 그 선물을 달라고 기도하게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도 그, 그 기도대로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생일을 준비하는 부모의 마음을 아시죠? 여러분, 부모 어떻습니까? 그 자녀를 잘 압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어떤 선물을 주면 정말 자녀가 기뻐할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자녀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잘 아신 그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선물을 기대하면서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믿음으로 쟁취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성읍들의 그 목록을 쭉 보면요, 어, 드러나지 않지만 이미 정복한 땅도 있지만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목록을 딱 주셨어요. 이 선물의 목록을 딱 주셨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미 주신 땅은 누리면 되고요. 아직 주시지 않은 땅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그 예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갈렙과 옷니엘이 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그 땅을 정복하기만 하면 된다는 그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갈렙과 옷니엘 이야기를 먼저 하고 이 지파의 목록을 딱 주시는 겁니다. 봤지? 저 갈렙과 옷니엘을 봐라. 저들이 믿음으로 나아가니까 저 땅을 차지하지 않더냐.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앞에 아낙 자손 같은 그 거인이 있어도 그 팔십오 세의 노인 갈렙도 믿음으로 나가니까 정복하지 않았느냐 하는 예를 보여주면서 이 목록을 딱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 선물 그냥 구경만 하지 말고 믿음으로 쟁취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무리 선물로 주셨다 하더라도 저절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선물을 받기 위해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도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한 여인의 안타까운 사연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 십오 년 동안 이 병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좋다는 약은 다 먹고 또 명의라는 명의는 다 찾아다녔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병은 낫지 않고 가지고 있던 재산은 다 날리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게 됐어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거든요. 예수님은 온갖 질병을 고치시는 분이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의 마음에도 소망이 생겼어요. 아, 예수님께 나아가겠다. 예수님께 부탁해야겠다. 그런데 여러분, 혈루증이라는 이 병은 부정한 병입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는 이 부정한 사람들은 감히 어떤 그, 어, 여러 사람 속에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예수님께 나아가서 기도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예수님이라면 내가 손으로 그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군중들 틈에 속해서 몰래 예수님 옷자락 만지는 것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겁니다. 믿음으로 그 손가락을 내밀어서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어요.
그랬더니 그 믿음의 작은 행동을 통해서 놀라운 결과로 열매가 맺어졌어요. 그 순간, 그 조각을 만지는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이 여인의 몸에 흘러들어가서 이 여인의 병이 깨끗하게 나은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은 우리 바로 곁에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작은 행동들을 통해서 그 놀라운 축복들이, 그 놀라운 선물들이 내 것이 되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이미 다 주셨습니다. 구원의 새 집 안에 우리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으면 신발 벗고 방에 들어가서 그 선물 보따리를 풀고 내 것으로 누리면 됩니다. 그런데 여전히 현관문 앞에 서서 그 놀라운 선물을 구경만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겐 없습니까? 여러분, 인간관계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인간관계의 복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대로 하면, 그죠? 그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말씀대로 사랑하면 인간관계에 풀리지 않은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바로 복이죠. 그냥 내가 용서하겠다라는 선택하면 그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복, 그 관계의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예배에 하나님 얼마나 놀라운 그, 어, 복과 은혜를 딱 예비하고 계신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이 예배의 가치를 모르고 예배 드리나 마나, 뭐 예배를 드려, 드리든 안 드리든 나의 삶에 별 변화가 없네, 그렇게 느낀다면 이 예배에 대해서 집중하거나 사모하거나 열렬히 그에 참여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누가 빼앗는다고요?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에 담긴 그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침노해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예배를 사모하고 찬양을 할 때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기도를 드릴 때도 목사님 기도하지만 내 마음을 담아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들을 때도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 말씀을 들어야 내 생명이 산다. 이 말씀을 들어야, 들어야 내 목마름이 해결된다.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들을 때에 예배에 담긴 그 하나님 놀라운 은혜의 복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아이 그냥 뭐 예배 시간이니까 왔다 앉아 계시고 그냥 시간만 때우겠다, 그렇게 형식적으로 있으면 그 예배의 감격, 그 예배 속에 담긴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담긴 그 어, 예수 주님과의 그 깊은 만남, 그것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그 선물을 따야 됩니다. 그걸 따고 먹어야 내 것이 되지, 내 영양가가 되지. 그냥 구경만 하고 있고, 아 예쁘네, 좋네, 감탄만 하고 있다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 정말 큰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면 구하게 될 것이고, 찾으면 찾게 될 것이고, 두드리면 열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이 약속의 말씀을 그냥 아멘만 하고 있는다고 해서 이루어질까요? 그 약속 정말 좋네 라고 감탄만 한다고 해서 이루어질까요? 아닙니다. 그 말씀대로 구해야 됩니다. 구할 때 구할 수 있게 되고요. 찾을 때 찾게 될 것이고, 두드릴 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알 뿐만 아니라 그 선물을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믿음으로 구하지 않아서 아직도 받지 못한 선물이 있다면 얼마나 억울하십니까? 그 선물을 막 그 옆에 두고 그냥 포장지 뜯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얼마나 우리가 억울하겠습니까? 이제는 믿음으로 적극적으로 나아가십시다. 하나님 약속하신 것 붙들고 믿음으로 구하십시다. 하나님 기도하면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지금 기도합니다. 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간절하게 소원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작은 타협과 불완전한 순종은 뼈아픈 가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유다 지파에게 정말 이 귀한 선물의 목록을 주셨어요. 믿음으로 쟁취하면 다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육십삼 절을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다른 지역은 다 믿음으로 쟁취했는데 딱 한 군데 남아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라고요? 예루살렘이 속한 여부스 족속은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수도가 어디죠? 지금은 다르지만 구약시대 보면 그 이스라엘의 수도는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정말 중요한 땅이잖아요. 그 중요한 땅을 아직도 차지하지 못한 거예요. 언제까지? 다윗 시대까지.
그 오랜 세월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한 그 아픔이 있었던 것입니다. 왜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여러분, 아낙자손 같은 그런 거인족도 마음만 먹고 믿음으로 나갔더니 쫓아내었습니다. 그렇다면 못 쫓아낸 것이 아니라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안 쫓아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저 정도쯤이야. 뭐 있어도 관계없지. 저런 민족들과 같이 섞여 살아도 별 문제 없을 거야 라고 안일하게 생각했고 그냥 편안함과 타협을 했고 완전하게 순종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그 결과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어떻게 경고하셨습니까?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않으면 너희들에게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그들은 이 다윗 시대까지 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었고 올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을 얼마나 괴롭히는 민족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그 온전한 복을 다 누리지 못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 방치해둔 작은 죄악들, 그런 타협으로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그냥 넘어갔던 죄의 습관들, 그런 것들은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거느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포도원에 이제 꽃이 피었습니다. 뭘 기대하셨습니까? 이제는 열매를 얻을 시기가 됐다는 겁니다. 이제 열매를 딱 얻어야 되는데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다 헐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일 년 동안 그렇게 새가 빠지게 고생했던, 땀 흘려서 수고했던 열매를 하나도 먹지 못하는 거예요. 경고의 말씀이죠. 그 포도원의 풍성함을, 그 포도원에서 얻게 될 그 열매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작은 여우니까 별 뭐 문제 없을 거야. 저렇게 작고 연약한 여우가 뭘 하겠어? 라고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이 울타리를 다 허물어 버릴 것이고, 그렇게 고생해서 수확했던 열매를 하나도 먹지 못하고 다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안에는 구원의 즐거움도 있고 참된 만족과 평안이 있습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 안에 있는 그런 작은 죄의 습관들, 그런 불완전한 순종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 하나님의 복을 충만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있는 그런 작은 죄들, 아, 작으니까 별 문제 없을 거야. 아닙니다. 죄는 죄입니다. 아무리 작아도 죄입니다. 그렇잖아요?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죠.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의 결과는 당연히 사망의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죄에 뭐 작고 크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죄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죄라도 이게 작으니까 별 문제 없을 거야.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죄가 내 마음속에 있다 생각해 주십시오. 죄가 내 마음속에 있으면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죄가 딱 걸림이 딱 되어 있으니까. 죄가 딱 걸렸으니까 하늘의 복이 내게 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딱 차단되어 있으니까. 안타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니 내 마음에 있는 그런 작은 죄의 부스러기들까지도 깨끗하게 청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새 집에 들어가면 뭘 하죠? 청소를 다 하죠. 깨끗하게 청소를 합니다. 예전에 남아있었던 그 더러운 쓰레기들, 뭐 인테리어 하다가 남은 그 벽지들 깨끗하게 다 청소를 해요. 그런데 귀찮아서 그냥 방 한 구석에다가 그냥 그 쓰레기들을 방치해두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별 문제 없을 수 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막 썩기도 하고 뭐 곰팡이도 피기도 하고 난리가 나겠죠. 그럼 그 집안에서의 생활이 즐거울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에 죄의 그 쓴뿌리가 남아있고 그 작은 죄가 처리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구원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까요? 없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을, 않을 수 있어요. 이 조그만 죄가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있는데 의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밝혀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혹 하나님과의 관계에 걸림이 되는 죄가 없습니까? 하나님 복을 받는데 걸림이 되는 죄가 없습니까? 물어봐야 됩니다. 성령님 깨우쳐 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되죠? 예수님께 가져가면 됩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에 그 죄를 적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 보혈의 피로 우리 모든 죄가 깨끗이 씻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 수요일 날 말씀을 하게 되는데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 그것을 깨끗하게 씻어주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나아갈 때마다 나, 나의 마음을 돌아보고 내 심령을 살펴보고 먼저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하나님 관계 속에 막혀있는 그 뚝이 딱 열리면서 하늘의 그 놀라운 축복이 나에게 임합니다. 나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 각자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의 선물을 받았잖아요. 가장 귀하고 큰 선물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외에도 얼마나 좋은 선물을 우리에게 주실 것인가 우리 확신할 수 있잖아요. 우리 그 선물을 기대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 선물의 목록이 이 성경 구석구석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가운데서 그 약속을 어, 붙잡고 그 약속을 받아내기 위해서 믿음의 작은 행동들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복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작은 죄의 습관들, 그 작은 타협이나 불완전한 순종이라는 그런 가시들을 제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예비하신 그 충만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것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선물을, 가장 좋은 선물을 다 주셨습니다. 그 선물을 이제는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믿음으로 그 선물을 쟁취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이 시간이.